주변에 분명 이런 여자 한 명쯤은 있을 거예요. 아니, 좀 더 정확히 말하면 이런 언니죠. 35? 40쯤? 분명 나이는 젊은 애들보다 많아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20대 남자들까지 그녀 주변을 맴돌아요. 회식 자리만 봐도 그렇죠. 과장님부터 막내 직원까지 앞다투어 다 그녀 옆자리에만 앉으려고만 해요. 결혼한 남자들조차 그녀만 나타나면 괜히 말이 많아지고 분위기 자체가 달라지죠. 그런데 가만히 보면 이상해요. 미친 듯이 예쁜 것도 아니에요. 전지현? 김태희? 그런 레벨은 절대 아니에요. 그런데도 왜 남자들이 줄을 설까요? 더 신기한 건 젊은 여자 직원들은 고개를 갸웃거리는데 남자들은 하나같이 그 누나는 뭔가 달라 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오늘은 바로 이 미스터리를 파헤쳐 볼 거예요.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아니 오히려 더 인기 있는 여자들의 충격적인 비밀. 그들이 가진 무기는 무엇이고 왜 남자들은 어린 여자보다 그들에게 더 끌리는 걸까요? 아마 듣고 나면 아, 그래서 그 언니가 그랬었구나 하고 무릎을 탁 치실 거예요. 먼저 충격적인 진실부터 말씀드릴게요. 남자들의 여자 보는 기준이 나이가 들면서 180도 바뀐다는 거예요. 20대 초반 남자들은 뭘 먼저 볼까요? 얼굴이죠. 예쁜 얼굴, 귀여운 얼굴, 그게 다예요. 키? 뭐 작아도 귀여우니까 괜찮아요. 몸매? 마른 것만으로도 오케이예요. 그런데 30대가 되면서부터 눈이 달라져요. 얼굴? 물론 중요하죠. 하지만 이제는 전체적인 그림을 봐요. 몸매 비율, 걸을 때 자세, 앉아있는 모습, 옷 입는 센스, 그리고 무엇보다 분위기를 보기 시작해요. 왜일까요? 어린 애들한테 대인 경험이 쌓이면서 예쁘기만 한 게 다가 아니구나를 깨달았거든요. 제가 아는 한 남자가 이런 말을 했어요. 20대 때는 그냥 예쁘면 다였어요. 근데 30 넘으니까 달라지더라고요. 커피숍에서 20대 알바생이랑 30대 여자가 같이 있으면 이상하게 30대 여자가 더 눈에 들어와요. 왜냐고요? 뭔가 여자라는 느낌이 더 강하거든요. 이게 바로 핵심이에요. 여자다움이요. 그런데 이 여자다움이 뭘까요? 단순히 치마 입고 하이힐 신는 거? 아니에요. 그보다 훨씬 복잡하고 섬세한 거예요. 첫 번째는 분위기 미인이라는 개념이에요. 이목구비 하나하나를 뜯어보면 특별할 게 없어요. 눈도 그냥 보통, 코도 그냥 그래요. 그런데 전체적으로 보면, 어? 예쁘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일까요? 조화로우니까요. 얼굴이 예쁜 게 아니라 인상이 예쁜 거예요. 이런 여자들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자기 얼굴을 정확히 알아요. 뭐가 장점이고 뭐가 단점인지 파악하고 있어요. 그래서 화장도 헤어스타일도 심지어 표정 관리까지도 자기한테 가장 잘 어울리는 걸 찾아낸 거예요. 예를 들어볼게요. 제 지인 중에 42인 언니가 있어요. 솔직히 이목구비는 평범해요. 그런데 이 언니, 자기가 웃을 때 왼쪽 보조개가 들어가는 게 매력적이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사진 찍을 때나 대화할 때 자연스럽게 그 각도를 살려요. 과하지 않게 정말 자연스럽게요. 그리고 자기한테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찾았어요. 진한 색의 립스틱이 어울리지 않는다는 걸 알고는 항상 코랄톤으로 하죠. 이게 바로 자기 객관화의 힘이에요. 두 번째는 몸매 관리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마른 몸매가 아니라 탄탄한 몸매라는 거예요. 20대는 굶어서 빼도 피부가 탱탱하니까 예뻐요. 하지만 30대 이후는 달라요. 굶어서 뺀 몸은 푸석푸석해 보여요. 라인이 살지 않죠. 진짜 인기 있는 여자들 보면 공통점이 있어요. 꾸준히 운동을 하죠. 필라테스든 요가든 웨이트든 뭔가를 꾸준히 해요. 그래서 몸에 탄력이 있어요. 걸을 때 흔들리지 않고 앉아 있어도 자세가 곧아요. 이게 남자들 눈에는 확 달라 보인다는 거예요. 어떤 남자분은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20대는 그냥 날씬하면 돼요. 근데 30대 이후는 라인이 보여요. 어깨선, 허리선, 힙라인 이런 게 다 살아있는 여자는 진짜 섹시해요. 옷 입었을 때 태가 나거든요. 세 번째는 스타일링 능력이에요. 이게 진짜 중요한데 많은 여자들이 놓치는 부분이에요. 나는 매일 꾸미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잠깐만요. 진짜로 꾸미고 계신가요? 아니면 그냥 입고 계신가요? 꾸민다는 건 단순히 비싼 옷을 입는 게 아니에요. 자기한테 어울리는 스타일을 찾는 거예요. 예를 들어 키 168에 48kg인 여자 둘이 있다고 쳐요. 한 명은 그냥 편한 옷 대충 입고 다녀요. 맨날 후드티에 레깅스, 화장도 대충. 또 한 명은 자기한테 어울리는 실루엣을 알아요. 하이 웨이스트 팬츠가 다리를 길어 보이게 한다는 것도 알고 브이넥이 목선을 예쁘게 만든다는 것도 알죠. 결과는? 천지 차이죠. 한 명은 그냥 동네 언니, 한 명은 와, 저 사람 뭐 하는 사람이지? 싶은 분위기 미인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향수. 이거 정말 무시 못해요. 나이 든 여자들이 어린 여자들보다 확실히 잘하는 게 바로 향 관리예요. 너무 진하지도 너무 약하지도 않은 자기만의 시그니처 향을 갖고 있어요. 지나갈 때 은은하게 풍기는 향. 남자들이 이거에 진짜 약해요. 네 번째는 대화 능력이에요. 이게 어쩌면 가장 중요할 수도 있어요.
20대는 예쁘면 대화가 재미없어도 봐줘요. 어, 어, 하면서 끄덕끄덕해도 귀엽다 하고 넘어가죠. 하지만 30대 이후는 달라요. 대화가 통해야 해요. 인기 있는 여자들의 대화 스타일을 분석해보면 특징이 있어요. 첫째, 리액션이 좋아요. 남자가 재미없는 얘기를 해도 진짜요? 와, 대박 하면서 눈을 반짝이며 들어줘요. 둘째, 공감을 잘해요. 아, 그럴 수 있겠다. 힘들었겠네요라고 감정을 읽어줘요. 셋째, 적절히 자기 얘기도 섞어요. 일방적으로 듣기만 하는 게 아니라 저도 그런 적 있어요 하면서 대화를 이어가요. 한 남자는 20대 여자애들이랑 얘기하면 뭔가 제가 재미있게 해줘야 한다는 부담이 있어요. 근데 30대 여자들이랑 얘기하면 편해요. 대화가 핑퐁처럼 자연스럽게 오가거든요. 그리고 제 얘기를 진짜로 이해해줘서 좋아요. 다섯 번째는 동안의 비밀이에요. 재미있는 게 20대 때 노안이었던 사람들이 나이가 들수록 더 빛을 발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일까요? 관리를 꾸준히 했거든요. 배우 김소연 같은 경우 보세요. 젊었을 때는 좀 나이 들어 보였죠? 근데 지금은요? 완전 여신이잖아요. 동안의 비밀은 뭘까요? 피부 관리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표정 관리예요. 인상 쓰지 않고 눈가에 주름 안 가게 웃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는 거예요. 이게 쌓이면 얼굴이 달라져요. 30대인데 20대처럼 생기발랄한 게 아니라 30대인데 우아하고 세련된 아름다움을 가진 거죠. 그리고 놀라운 사실은 남자들이 나이 들수록 선호하는 여자 스타일이 바뀐대요. 20대 남자들은 여리여리 마른 몸매를 좋아하지만 30대 이후 남자들은 건강한 글래머나 탄탄한 몸매를 더 선호해요. 왜일까요? 경험상 너무 마른 여자들은 예민하고 까다로운 경우가 많았거든요. 게다가 나이 들수록 여성스러움에 더 끌리는데 그게 적당한 볼륨감에서 나온다는 걸 알게 되는 거죠. 실제 사례를 들어볼게요. 나는 솔로 돌싱 특집에 나온 옥순이나 현숙 기억하세요? 객관적으로 보면 20대 미녀들에 비할 바는 아니죠. 그런데 인기 폭발이었잖아요. 왜일까요? 자기관리가 철저하고 스타일링이 세련되고 무엇보다 대화가 재미있었거든요. 돌싱인데도 인기 많죠? 예쁘기도 하지만 몸매 관리, 패션 센스, 그리고 밝은 에너지가 합쳐진 결과예요. 단순히 나이든 예쁜 여자가 아니라 매력적인 여성인 거예요. 그럼 이런 여자들의 공통점을 정리해 볼까요? 첫째, 자기 객관화가 뛰어나요. 뭐가 어울리고 안 어울리는지 정확히 알아요. 둘째, 꾸준한 자기 관리를 해요. 운동, 피부, 체형 관리를 루틴처럼 해요. 셋째, 스타일링 능력이 있어요. 비싼 옷보다는 잘 어울리는 옷을 입어요. 넷째, 대화 센스가 있어요. 듣기도 잘하고 말하기도 잘해요. 다섯째, 자신만의 분위기를 갖고 있어요. 향수든 말투든 표정이든 시그니처가 있어요. 니체가 이런 말을 했어요. 자기 자신이 되는 것, 그것이 가장 어려운 일이다. 근데 나이가 들어도 인기 있는 여자들은 바로 이걸 해낸 사람들이에요. 20대의 풋풋함을 흉내내는 게 아니라 자기 나이에 맞는 매력을 찾아낸 거죠. 40대인데 20대처럼 입으면 언밸런스해 보여요. 하지만 40대의 우아함과 여유를 제대로 표현하면 그건 20대가 절대 따라할 수 없는 매력이 되는 거예요. 제가 본 가장 인상적인 케이스가 있어요. 43세 이혼녀였는데 회사에서 인기가 정말 많았어요. 어떻게 그럴 수 있는지 궁금해서 물었더니 이렇게 답하더라고요. 저는 제 나이를 부정하지 않아요. 대신 제 나이에서 가장 멋진 모습이 되려고 노력하죠. 매일 아침 30분 일찍 일어나서 스트레칭하고 점심시간엔 20분씩 산책해요. 퇴근 후엔 필라테스 가고요. 옷은 비싸지 않아도 제 체형에 맞는 걸 골라 입고 화장도 제 피부톤에 맞춰서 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매일 거울을 보면서 스스로에게 넌 충분히 매력적이야 라고 말해주죠. 이 언니 말대로예요. 나이가 들어도 인기 있으려면 자기 긍정이 필요해요. 나이 먹어서 이제 글렀어가 절대 아니라 이 나이에 이 정도면 너무 괜찮지 라는 마인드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팩트. 이런 여자들은 연애도 결혼도 잘해요. 왜일까요? 자기 가치를 알고 상대의 가치도 인정할 줄 알거든요. 어린 여자들처럼 감정적이지 않고 현실적이면서도 로맨틱할 줄 알아요. 30대 후반의 한 여성이 20대 후반 남자와 결혼한 케이스를 봤어요. 주변에서는 우려가 많았죠. 그 남자가 나중에 젊은 여자 만나면 어쩔래? 라고요. 근데 5년이 지난 지금도 잘 살아요. 남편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아내가 저보다 나이는 많지만 배울 게 너무 많아요. 그리고 뭐든 이해해주고 품어주는 모습이 정말 멋있어요. 이게 바로 나이 든 여자의 무기예요. 포용력과 따뜻한 이해심, 그리고 여유. 이건 20대가 흉내 낼 수 없는 거예요. 물론 모든 인기 있는 여성들이 이렇다는 건 아니에요. 관리 안 하고 꾸미지도 않고 매일 넋두리만 하게 되면 당연히 매력 없죠.
중요한 건 나이가 아니라 태도예요. 마르셀 프루스트는 이렇게 말했어요. 진정한 아름다움은 자기 자신을 완성해가는 과정에서 나온다. 나이가 들어도 인기 있는 여자들은 바로 이 과정을 즐기는 사람들이에요. 매일 더 나은 자신이 되려고 노력하고 그 과정에서 나오는 에너지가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거죠. 결론은 이거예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요. 진짜 중요한 건 어떻게 그 나이를 살아가느냐예요. 자기 관리하고 꾸준히 노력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면 마흔이 되어도 쉰이 되어도 여전히 매력적일 수 있어요. 오히려 나이가 주는 장점도 있어요. 경험에서 오는 여유, 지혜에서 나오는 포용력, 그리고 세월이 만든 우아함. 이런 건 아무리 예쁜 20대도 가질 수 없는 무기예요. 이제부터가 진짜 내 전성기야 라고 생각하세요. 운동하고, 꾸미고, 책 읽고, 대화 스킬 늘리고, 자신감 가지세요. 그러면 20대 때보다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어요. 남자들이 진짜 원하는 건 어린 여자가 아니라 매력적인 여자예요. 그리고 그 매력은 나이와 상관없이 만들 수 있어요. 아니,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더 깊고 진한 매력을 가질 수 있죠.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아, 이거 내 얘기야 싶은 부분이 있으셨나요? 혹은 나는 이런 경험도 있었어요 하는 이야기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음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저는 다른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